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 애칭 장어래. <laughs> 사랑하는 아들들을 입영시키고 허전한 나날들을 보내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그러한 허전함을 조금이나마 줄어들기 위하여 부대에서 더캠프 어플을 활용 중에 있기에 조금은 안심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장문충 천에
그 안에서 쓸 거 저번에 사놨거든?
음식물 과자류는
스킨, 로션, 비타민, 간수, 치약, 편지지, 우표. 얼음?
자기야, 시연아.
자기야, 내가 진짜 애교용이야. 우리 일바로 읽으면 뜨밤. 자기야, 안녕. 나 지금 방송 중. 끄고 보내면 우울해질 것 같아서. 그리고 자기가 케리아 파이크 하는 거 보고 싶다 했잖아. 근데 어제 나왔어. 그래서 캐리했어. 얼음물 안 준다고
얼음동동, 얼음동동.
삐지지 말고. 뭐 하나 잘했다고 흥분해가지고 이게 전데요?
조교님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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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동동.
하지 말고.
전데요?
그러면 이따가 또 쓸게.
이상 박시연 기자였습니다.
자기야, 나 또 왔어. 가기 전에 집밥 많이 못 해줘서 미안해. 클럽 갔을 때 같이 안 놀고 차에 있어서 미안해.
위문편지를 써야지 왜 반성편지 쓰고 있어.
6월 14일 오늘 스피어 게이밍과 서라벌 게이밍이 경기가 있었는데 갑자기 상대가 바론을 먹는 거. 바론 뒤에서 상윤이가 궁을 딱 썼는데 그 또 뒤에서 리산드라가 상윤이를 위협. 갑자기 또 우리의 영웅 킹청 등장. 뒤에서 갑자기 부채를 들고 딱 바론에게 던졌는데 갑자기 바론을 먹은 거임. 살아, 살아, 살아.
먹어라 뺏어요!
와! 근데 비극의 시작. 거의 다 쳤는데 갑자기 용이 뒤로 다시 돌아가는 것임. 그래가지고 적 그라가스 넘어와서 스틸.
초기야. 3천.
먹어, 먹어, 먹어!
초기야. 혹시 그라가스가?
그래서 이제 다시 마지막 한타가 열리는데
과연 어떤 팀이 2세트 승리를 장식하게 될지 바로 경기 시작합니다.
이제 대망의 마지막 경기. 근데 갑자기 피창에서 헬창이 꺼내든 소라카, 목미, 갑툭튀, 그리고 또다시 집어든 BJ 미스포춘. T, W, 힐, 방패, 방패, 방패? 힐? 조싹이라서 그래서 생각한 헬창의 픽. 그 소라카는 바나나를 던지는데 그게 알고 보니 아령이었음. 오지게 라인전을 뚜깝해서 라인전 압살.
아, 감정
바나나.
우리 팀 피가 없어지면 갑자기 헬창 온.
딱히.
프로틴 주유. 그냥 다시 풀피. 그러고 다시 또 한타. 주유해, 주유해. 그냥 이김.
근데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 1세트 때 우리가 졌음. 근데 그때 딱 질 때 그 top laner 사용수 그가 우리 우물 앞에서 Alt 3번을 갈기기 시작. 농락을 당한 것임. 그러하여 국룰 패승승 국룰로 그냥 승리 박아버리고 3위로 등극. 없음.
이거 뽑아주는 담당도 어이가 없겠네. 보통 애인 편지는 사랑 넘치는데 롤 중계를 해버리네.
<laughs> 아니, 상호는 이런 거 좋아해. 비락좌와 함께 영천영화 간다. 지금 시간은 약 오후 8시. 그럼 이만. 사랑해.
나 방금 보냈는데 이상호님에게 1672번째 편지가 발송되었다는데 1번부터 순서대로 나눠주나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